환골탈태 1번 운동 꾸준히 하셨나요? 이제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2번으로 갈아타실 시간입니다. 빈속에 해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모두 24동작으로 30초씩 해줄 거예요. 화이팅 하세요. 끝까지 해주세요. 첫 번째 준비 운동 스트레칭부터 들어갈게요. 쭉 가슴 허리 피시고 다리 쭉 피셔서 팔다리 스트레칭, 등 스트레칭까지 같이 해줍니다. 그 다음 어깨 눌러주세요. 다리를 벌려서 허벅지 안쪽 근육 눌려서 그대로 앉아서 허벅지 안쪽 근육 눌러줍니다. 다리 벌려서 무릎 뒤쪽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리 뒤쪽으로 스트레칭. 네, 기지개 한번 호이 한번 돌려주고 반대로 돌려주고 다리 한번 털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가슴 사선 윗방향 코로 들이마셔서 배꼽 쏙, 허리 둘레 코르셋 입어주시고요. 배꼽 쏙. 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스텝 1. 다리 와이드로 벌려서 다리 안쪽 근육 자극해주세요. 어깨를 위로 up down 해주고 목을 길게 해주세요. 배꼽을 쏙 집어넣고 시작. 하나, 둘. 차츰차츰 다리 안쪽 근육을 강화하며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 내려가셨으면 스톱 하시고요. 어깨를 위로 올려주었다가 아래로 내려줍니다. 가슴은 사선 윗방향, 배꼽은 쏙. 네, 더 내려가 줍니다. 운동되는 근육에 집중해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운동 스텝 2. 배꼽 쏙 집어넣은 상태에서 무릎을 쭉쭉 뻗어주세요. 발끝 포인 무릎을 누릅니다. 무릎을 탁 던지면 무릎이 아파요. 무릎을 위에서 아래로 꾹꾹 눌러서 스트레칭. 팔을 쭉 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하나, 배꼽은 쏙. 30초 들어갈게요. 네, 팔 근육, 다리 근육에 집중해주세요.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조심하며 팔 근육 전체의 속근육을 잡고 실시합니다. 무릎을 꼭꼭 눌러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스텝 3. 엉덩이를 쫙 늘려주세요. 고관절을 접으면서 무릎 방향 맞춰서 안으로 바깥으로 말리지 않도록 하시고요. 그대로 상체를 아래로 내려주면서 어깨를 앞뒤로 움직여줍니다. 팔의 힘은 빼주세요. 고관절이 접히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상체를 곧게 펴주세요. 힘이 쫙 늘어나도록 합니다.
등이 말리게 되면 힙에 자극이 가는 것이 아니라 무릎과 허벅지에 자극이 가게 됩니다. 등을 곧게 펴주세요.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다음 동작. 이번엔 발을 옆으로 돌려줍니다. 팔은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팔을 쭉 뻗어서 무릎을 곧게 펴줍니다. 눌러주세요. 하나, 둘. 팔 전체 속근육과 다리 전체 속근육을 잡아주세요. 운동되는 근육에 집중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다음 동작은요. 무릎 와이드로 바운스 주면서 등 쭉쭉 등에 집중해주세요. 팔꿈치를 등 뒤로 모으면서 네, 무릎 방향 맞춰주시고요. 등의 근육에 집중해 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어깨는 위로 올리지 않도록 하며 허벅지 안쪽 근육과 등 근육, 팔 뒤쪽 근육에 집중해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네, 또 발 앞으로 킥 해줄게요. 어깨 올리지 않고 팔 돌려줍니다. 팔 전체에 힘을 주며 어깨에 긴장이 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옆구리를 늘려줄게요. 옆구리 집중. 배꼽 쏙. 네. 턱은 살짝 위로 틀어주세요. 하나, 팔도 쭉 뻗어주시고 무릎을 교대로 굽혀줍니다. 옆구리, 늘어나는 옆구리에 집중합니다. 옆구리 근육은 짧아지기 쉬운 근육입니다. 그래서 노폐물이 많이 붙죠. 쭉쭉 스트레칭을 많이 시켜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다음 동작은 다리 사이드 킥을 할 거예요. 또 팔 돌려줄게요. 하나, 둘, 손목 flex, 발끝 포인에서 쭉쭉 옆으로 킥 해주세요. 배꼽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배의 힘을 놓치지 마세요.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골반을 위로 올리면서 괄약근을 잡아 올리면서 배를 팍팍 쳐주세요. 손으로. 배꼽 쏙 집어넣으면서 하나, 둘, 하나, 둘. 배를 탕탕 쳐주세요. 배꼽 쏙 집어넣으면서 괄약근을 힘있게 조여주면서 배꼽을 동시에 in합니다. 안으로 쏙 집어넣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또 앞으로 킥할게요. 팔 돌려줍니다. 전신 혈액순환 그리고 팔살, 어깨는 내려주시고요. 팔 다리 라인을 정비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발을 던지듯이 하면 무릎이 아파요. 발끝까지 힘을 줘서 무릎을 꼭꼭 눌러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입니다. 골반을 배꼽을 쏙 넣고 골반을 위로 들어 올리면서 좌우 교대로 팔을 쭉쭉 쭉쭉, 네, 반대 팔을 쭉쭉 펴주면서 바운스를 줄게요. 하나, 둘, 올라가는 쪽에 올라가는 골반에 반대 팔을 쭉쭉 펴줍니다. 옆구리 운동까지 골반 운동까지 같이 해주세요. 괄약근은 3층. 골반 운동은 특히 여성이 꼭 해주어야 할 아주 중요한 운동이니까요. 여러분 꾸준히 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이번엔 콩콩콩콩 뛰어줄게요. 괄약근 3층에 그리고 가슴을 up down up down 하시면서 하나, 둘, 짧아지기 쉬운 앞쪽 근육을 눌러주면서 늘려주면서 네, 콩콩 유산소 운동과 특히 골다공증에 좋은 운동이라고 해요. 여러분 열심히 해주세요. 괄약근은 3층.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고 짧아진 앞쪽 근육을 쫙쫙 늘리는 일에 집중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스텝 13. 괄약근을 조이면서 골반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요추를 과하게 뒤로 젖히면 허리가 아픕니다. 조심하세요. 네, 팔은 양쪽으로 뻗었다 모아주세요. 하나, 둘, 둘. 괄약근을 최대한 조여주세요. 꽉. 배꼽은 쏙 집어 넣으면서 하나, 둘. 팔 속 근육 전체에 힘을 줍니다. 어깨는 아래로 내려주시고 턱은 들어서 목선을 길게 해줍니다. 팔 속 근육 덜렁거리는 팔 힘 꽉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또 뛰어줄 거예요. 뼈 다지기 운동 일명. 네, 하나, 둘, 하나, 둘. 이때 배꼽을 쏙 집어넣고 코어 전체에 힘을 주어서 소리가 최대한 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가볍게 점프해주세요. 항상 닫혀있는 겨드랑이를 수시로 열어주세요. 그러면 혈액순환도 잘 됩니다. 살도 잘 빠지는 체질이 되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다음 동작은요. 배꼽을 중심으로 골반을 위아래로, 무릎은 고정, 팔은 위로 들고 배꼽 속 골반 흔들기 위아래로. 처음에 이 동작 굉장히 안 되실 거예요. 허리 쓰지 말고 골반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조심합니다. 상체는 최대한 고정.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최대한 상체 고정해주세요. 괄약근 3층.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괄약근 3층 좀만 힘내세요. 뼈 다지기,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호흡 크게 하세요. 벌써 땀이 쫙 나면서 온몸에 열이 나실 거예요. 그죠?
최대한 코어에 힘을 주어서 소리가 안 나도록 합니다. 관절에 무리가 안 가도록 말이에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총 24동작을 하기로 했죠. 지금 17가지까지 왔습니다. 스텝 17. 런지. 사이드로 발을 디뎠다. 오면서 제자리로 돌아올 때 발 뒤꿈치로 바닥을 누르면서 올라오세요. 무릎과 닿듯이 하면서 상체를 쭉 펴주세요. 둘, 천천히 합니다. 옆모습 허리 쭉 펴고 하나, 둘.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점프. 살이 잘 빠지는 체질로 되기 위해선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같이 평상시에 잘 쓰지 않는 부위를 자꾸 노출을 시켜주세요. 이런 점프 동작은 근육과 뼈를 강하게 만듭니다. 수시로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다음 동작. 등과 팔 뒤쪽에 자극이 오도록 하면서 배꼽에 힘을 주어서 발을 옆으로 사이드로 들어 올립니다. 무릎은 쭉 펴주세요. 쭉, 쭉 등에 자극도 가도록 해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팔을 뒤로 보내면서 팔 뒤쪽과 등 쪽에 자극, 배를 쏙 집어넣고 합니다. 코어의 힘을 놓치지 마세요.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만 힘내세요. 끝까지 저와 함께 해요. 스텝 20. 스텝 20, 24까지 남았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팔을 위아래로 올렸다 내리면서 발도 같이 후 천천히 해주세요. 팔과 다리의 속근육을 꽉 잡아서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코어의 힘을 놓치지 않으면서 천천히 실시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동작 다시 뛸 거예요. 시작! 등과 팔에 자극이 갈 수 있도록 집중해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후. 이제 허리 펴고 스쿼트 할 거예요. 양쪽 손을 바닥에 터치합니다. 무릎과 무릎 사이로 팔을 내리면서 가슴을 펴고 허리를 펴고 힙을 쫙 늘리면서 수시로 이 스쿼트는 자주 해줄수록 좋아요. 수시로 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동작이 남았습니다. 림프절을 자극시키면서 무릎 교대로 굽혔다 피면서 다리를 털어주세요. 전신 혈액순환을 시켜줍니다. 마무리로 이 운동 해줄게요. 무릎을 과하게 피면 무릎이 아플 수가 있으니까 무릎을 살짝 남겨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정말 수고하셨어요. 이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합니다. 쭉 숨쉬기. 천천히 하나 둘. 간단하게 스트레칭 꼭 준비 운동, 정리 운동 해주도록 합니다. 무릎과 팔을 쭉 어깨 눌러주고 팔 뒤로 해서 스트레치 쭉쭉 늘려줍니다. 그대로 다리 안쪽 늘려주고 다리 쭉 펴서 쭉쭉 늘려주어서 쪼그리고 앉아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장치 무릎 쫙 펴주세요. 일어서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한 바퀴 돌리고 팔다리 털어주세요. 하나, 둘, 셋, 어이. 네, 또 한 바퀴 돌려서 반대로 돌리고 꼭 빈속에 해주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거꾸로 가는 시계.